죽는다 오늘.
자, 태풍이 갑니다.
그래도 가보자. 그래도 가보자.
예.
그래도 가보자.
예, 머리를 뗐습니다. 예.
자, 붙으세요. 자, 두 마리는 대가리 된 게 눈에 보였어요. 1대1 때는 관중 여러분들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
자, 두 마리 다 이 바람에 태풍을 몰아칠지, 예, 바람을 휘몰아칠지.
세려나 임마. 그렇다. 참밀어진 바람 깜짝 깜짝. 박수 안 치는겨. 희한하다 야. 저저기 메론 농사 짓는 분들 박수 안 치킨겨. 다음 주일에 메론강 오는 기다. 약속했다. 좋았어. 그럼 내 새우깡 한 봉지 줄게.
자, 태풍도 바람이고 바람도 바람이고. 예. 자, 노고지리 뿔을 하고 있는 바람, 예.
태풍은 센 바람이고 바람은 미지근한 바람이다.
예, 노고지리 옥불을 하고 있는 태풍. 예.
자, 어쨌든 지금 태풍이 한번 뒤를 뺀 게 눈에 보였죠. 자, 그러나 바람하고는 한번 해볼 만하다고. 자, 이제는 태풍도 만만치 않은 대가리 눌림이 들어간 게 눈에 보였고요. 자, 우리 바람은 진주가 나온 소입니다. 엄청나게 으르차 으르차 완투 밀어붙이는 태풍. 자, 진주속 두 마리가 여러분들 앞에서 기움을 떨고 있는 게 눈에 보였고 대한민국 최고의 몸값을 자랑하는 소들입니다. 자, 태풍의 꼬리 한번 보세요. 진짜 예쁘다. 요것들이 이제 왜 싸우느냐? 왜 싸울까요? 할 일 없이 여러분들한테 박수를 받기 위해 싸우는 소들입니다. 요때 이제 치신 분은 센스가 있는 분이고 박수를 안 치신 분은 센스가 없다. 자, 어쨌든 대가리 눌림이 빨라진다. 자, 바람은 배가 큰 게 보입니다.
자, 이 바람은 경기장에 나온 지가 벌써 약 한 8년 가까이 돼갑니다.
그렇죠.
예.
참 뭐 산전수전 싹 다 겪은 소죠.
예, 그렇습니다. 한때는 뭐 몸값이 5천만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2017년도에 그 전라북도 완주대에서 을종 1등을 했을 때 아주 몸값이 높았죠. 그러나 지금 현재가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래도 뭐 한때는 우리 진주에서 최고의 몸값을 자랑하던 소입니다. 바람이.
자, 태풍도 뭐 한때 몸값이 좀 많이 올랐었죠.
몸값이 오를 때 팔아야 된다.
맞습니다. 이 뭐 돈은 호주머니에 들어야 내 돈이고.
사실 얼마 전에 소 한 마리 1억 3,500 주고 샀는데 희한하게 깨진 적도 있죠. 1억 3천 소 한 마리에 1억 3,500 생각납니까?
그렇습니다.
1억 3,500. 그러면 고기 100g에 얼마 정도 치냐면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자,
1억 3,500에 팔렸던 소도 있어요.
예, 영원한 승자도 영원한 패자도 없는 게 이 소싸움입니다. 예.
그렇죠. 뭔가 이게 두 마리 이 싸움소들은 우리가 인위적으로 만들 수가 없는 경기죠.
맞습니다. 예, 뭐 심지어 뭐 다른 경기는 뭐 조작을 하고 이런 시비가 일어나는데 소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조작이 없다. 어쨌든 저 둘이가 알아서 할 일이다. 자, 지금요 바람이 대가리를 밑으로 숙이기는 숙였는데 지금 대가리를 더 숙이는 게 바람이 유리해집니다. 어차 완투.
자, 이 소들도 힘이 비슷할 때 잘 싸웁니다.
아차! 참, 제가 이 해설을 한 20년 정도 하고 있는데 오늘 관중만큼 박수를 잘 치는 관중은 내 평생에 처음 봤다. 이게 사실일까요? 아닙니다. 자, 두 마리 만남 시간은 4분을 넘어서고 있는 게 눈에 보이고 있고,
자, 일단 바람은 오늘 5분 이내에 지금 힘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5분 안에는 바람이 사실 힘을 많이 안 쓰거든요. 아, 몰아붙이는 바람.
자, 두 마리가 먼저 대가리를 대는 게 눈에 보이고 있는 눈, 소들의 눈을 한번 보세요. 눈을 딱 보면 살아있는 게 눈에 보이죠? 자, 지금 바람의 꼬리는 잘라 먹었고 태풍의 꼬리는 엄청나게 잘생겼다. 자, 주둥이 툭툭 치고 있는 바람과 태풍의 망가 요럴 때 관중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소들이요, 박수만 치면 알아듣지를 못합니다. 배에 힘을 딱 주시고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관중 여러분 두 마리 소에게 함성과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목소리 최고 크신 분에게 선물 나갑니다. 준비. 함성과 박수 한번 주세요. 이럴 때는 아무리 감을 질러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경품은 새우깡으로 준비됩니다.
자, 두 마리, 예, 지금 경기 내용 좋습니다.
아차!
예. 자, 중앙자리를 차지하면서, 예, 울장 쪽으로 몰려가는데 지금 힘이 비슷하기 때문에 두 마리 다 지금 잘 먹혀들지 않고 있습니다.
자, 오늘 친구끼리 오신 분 손 들어보세요. 친구들끼리 오신 분들. 누가 감질러라 소리는 안 했는데. 어디서 오신 거예요? 어디서? 촌에서 왔네. 대구는 소싸움을 별로 잘 안 합니다. 진주는 한 번씩 하죠. 1년에 한 번. 근데 진주는 매주 토요일 날 소싸움을 하는데 대구보다 진주가 공기가 좋죠. 예. 대구 시장이 홍준표신가요? 맞죠? 아.
자, 한번 보세요. 태풍이 들어올라 그러니까 바람의 왼쪽 볼이 태풍의 정수리로 딱 찍습니다. 자, 두 마리 만나시면 6분 16초. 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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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이제 여러분들 반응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태풍이 이긴다고 생각하시는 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자, 바람이 이긴다고 생각하시는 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하하, 역시 차이가 좀 나네요.
자, 두 분 다친 사람은 지상 잠도 없는 거예요.
자, 두 마리 지금 아주 잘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런 소들이 가격이 얼마 할까? 이런 소. 1억 사서 헐게 줄게. <laughs> 자, 이런 소들은 약 한 2천부터 얼마 전에 1억 3,500에도 팔린 소가 있습니다. 예. 집에 개 키우는 것보다 이거 키우는 게 낫다. 아파트에. 단 똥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 그것만 정리만 되면 소 한 마리 키우는 게 엄청 낫다. 자, 이런 소들은 약 한 4천만 원 정도를 됩니다. 그러면 고기 값으로 가면 얼마냐면 450만 원, 500만 원밖에 안 되는 소들. 근데 이 쌈소들은 엄청나게 좋은 걸 많이 먹죠. 좋은 걸. 예, 막 이 낙지를 사람들은 낙지 한 마리 먹으려면 7,000원, 두 마리 14,000원, 세 마리 21,000원 계산하는데 이런 소들은 한 번 먹으면 30마리가 통마리만 먹습니다. 이 소들은. 예, 사람보다 낫다 그래도 괜찮아요. 살 필요가 없어. 내 소가 아니기 때문에 대가리가 우찌 되든 박수만 치면 되는 거예요. 아차!
자, 왼쪽 뿔을 쭉 찌르네 바람에.
지소도 아니면서 아이고 어쩌네 사는 사람 정신없는 사람입니다. 자, 두 마리 만나 지금 8분 28초. 8분 28초를 사람이 머리를 비비면 머리가 어떻게 될까요? 싹 다 까져버립니다. 예. 이런 소들 한번 보세요.
자, 800kg 소들이 아주 지금 뭐 머리를 바짝 붙이면서 지금 밀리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남자분들이 대구 쏘셨다는데 발현지는 진주다. 아시겠죠? 아.
자, 몰아붙여.
바람의 성구분. 네. 소삼의 발현지는 진주다. 아시겠죠? 아.
자, 몰아붙여.
바람의 성구분.